어린이 선물 장난감 파티 추천 탑 쓰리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오십 센티미터 어린이 야외 부드러운 팽창식 물로 채워진 버블 볼 장난감이에요. 이 제품은 재미와 대화형 장난감으로 파티와 모임에 끝없는 즐거움을 선사해줘요. 또한 재사용 가능한 물 풍선 기능으로 여러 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요. 스포츠 테마로 설계된 이 장난감은 야외 활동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십사 세 이상을 위해 안전하게 설계된 이 제품은 중국 본토에서 시작된 브랜드로 내구성과 수명을 보장해줘요. 손가락에 대고 흔들면 더 크고 둥글게 변하는 이 제품은 삼 세 이상의 어린이들을 위해 디자인되었답니다. 이번 주말에 야외에서 아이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보세요. 이 알씨 자동차 넘버 만 육천백삼은 정말 대단해요. 시뮬레이션 구조 디자인으로 실제 자동차와 똑같은 느낌을 줘요. 고속주행, 급가속, 감속, 제동, 후진, 좌회전, 우회전까지 가능하죠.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돔조명이 장착돼서 멋진 빛을 내요. 그리고 열여섯 개의 볼 베어링을 사용해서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해요. 칠 점 사 브이 리튬 이온 배터리로 강력한 힘을 발휘하며 오십 킬로미터 매시간의 놀라운 속도를 자랑해요. 또한 금속 arm yard와 드라이브 샤프트로 내구성도 뛰어나죠. 이 가격에 이 퀄리티면 정말 대만족할 거예요. 완전 강추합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재미있는 알씨 로봇 전자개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로봇은 음성 명령과 터치 센스로 동작하며 신나는 음악과 노래까지 부를 수 있답니다. 소년, 소녀, 어린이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장난감이에요. 제품은 휴대용으로 디자인되어 있고 전기로 작동되며 안전한 충전 전압은 삼 점 칠 브이입니다. 리뷰를 보면 가격 대비 훌륭한 품질에 만족하는 소비자들이 많아요. 하지만 기능이 부족하다는 의견도 있어요. 그래도 아이들이 좋아하고 배송도 빠르고 퀄리티도 좋다는 평가가 많아요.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